삼성바이오로직스 가보겠습니다. 매수가 37만 원이고요. 10% 비중이에요. 언제까지 가지고 갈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자, 선생님 앞서서 북방주를 이제 팔고 바이오주를 다시 보자라고 하셨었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좀 41만 2천 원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해볼까요?
제가 바이오 시장은 제가 잔인하다라는 얘기를 표현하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35만 원이 그동안 전번 시간인가요? 딱 반이니까 여기서는 오히려 사십시오. 일반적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상장 폐지되고 막 해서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 다 털게 하지만 제가 이 30몇 년 동안 경험상 그렇게 만드는 데가 항상 먹을 게 있더라. 그래서 오히려 역발상으로 35만 원과 30만 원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사십시오라고 과감한 전략을 세워드렸어요. 이거 거의 상장 폐지된다고 그냥 각종 이것도 뭐 찌라지 수준이 아니라 신문 보도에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그거 들고 있는 분들이 강심장이고 있는 분들은 다 털었을 거라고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데 그 이후에 뉴스 나오는 거 보십시오. 갑자기 바이오젠이 콜옵션 신청하고 그리고 나서 그 재료 때문에 43만 원 갔다가 지금 41만 원대에 조정하죠. 요번에 6월 7일 전에 결론이 나올 겁니다. 저는 제가 이 시나리오를 그랬죠. 거래정지, 최악의 시나리오 벌금 받거나 거래정지 당하는 정도다. 그거 당해라. 그리고 이 이재용 부회장 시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갖고 황제주를 만든다. 삼성전자가 아니다. 이 방향성을 믿으시고요. 저라면 이거 다시 50만 원대 만듭니다. 그냥 buy and hold 전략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거기에 따라 대응 전략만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감독 감리기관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어떻게 결정을 하는지 요거를 보고 판단해 드리겠고요. 그 사이에 바이오로직스 외에 바이오주들의 수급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는지, 이거는 북방하고 롱 숏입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거는 여러분들 X축, Y축 여기다 현대 엘리베이터나 현대 로템을 그려놓고 X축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놓고 선을 매일 그어보세요. 대체제 개념이 되는지 롱 숏 개념이 되는지, 그래서 북방주와 조정할 때 바이오가 하는지, 요게 대장주들 간의 시장 에너지 측정하는 방법이거든요. 저는 바뀌었다 봅니다. 바이오로직스 홀드 전략입니다.